안녕하세요. 바둑프로기사 김다영입니다. 오늘은 한국바둑리그 김은지 선수와 박진솔 선수의 대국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바둑리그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막 1라운드를 펼친 상황인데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는 현재 여자 선수로는 유일하게 바둑리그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원익팀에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자, 이번 시즌에는 또 김은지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 대국이 펼쳐지기 전에는 김은지 선수가 속한 원익팀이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이긴다면 팀의 승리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굉장히 떨리는 상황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김은지 선수와 박진솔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국은 김은지 선수가 흑을 잡았고요. 박진솔 선수가 백입니다. 자, 이 대국은 이 15초 피셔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초반 진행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이 귀에는 다 정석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무난한 진행이죠. 자, 그리고 백이 이렇게 젖혀갔을 때 김은지 선수의 선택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만 역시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호구를 치고, 자, 이런 진행이 가장 무난한 진행인데요. 실전에는 이곳을 뚫어갔습니다. 자, 이곳을 뚫어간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지만 저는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이렇게 진행이 되면 대형 정석으로 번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간을 벌 수가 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이 정석을 선택을 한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무난하게 둔다면 이런 식으로 두고 이런 식의 진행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바로 이곳을 이으면서 거대한 정석을 만들어 갑니다. 자, 이 정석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정석이죠. 자, 여기까지는 외길 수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은 이 보통의 배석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곳을 많이 둡니다. 자, 이곳을 두면서 이 상변과 우변을 맛보기로 하는데요. 자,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면 그때 이곳을 가고, 흑이 이곳을 받는다면 그때 이곳을 가서 이 맛보기로 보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자, 하지만 박진솔 선수는 이곳을 먼저 두는 것을 선택을 했어요. 자, 여기를 먼저 두었다는 것은 이곳을 두었을 때 흑이 이렇게 받는 진행이 싫어서, 자, 이 교환을 하고 이렇게 두는 것이 조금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흑도 이렇게 먼저 둘 수 있어서는 크게 불만이 없는 진행입니다.
자, 그리고 백이 이제 가만히 이렇게 받을 수도 있지만 실전처럼 이렇게 두어서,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곳의 자리가 선수로 듣게 되면 효율적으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이곳을 붙여가면서 응수를 물어본 것이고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흑의 응수가 재밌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받거나 이 어딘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는 것이 좋은 자리라고 해요. 자, 여기를 두고 이제 이곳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이곳을 두는 것이 좋은 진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백은 이 흑 두 점을 제압하기 위해서 이런 곳을 둘 수밖에 없는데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이 백돌들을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이제 이 좌상귀 쪽의 흑 두 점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자, 하지만 이곳을 받아주면서 오히려 흑이 불만이 없게 됐습니다. 자, 이곳을 젖혀가면은 이 백 두 점을 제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자리였고요. 자, 실전에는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이곳을 젖혀갈 수가 있게 되어서 초반은 김은지 선수가 꽤 기분 좋게 출발을 했습니다. 자, 여기를 붙여가면서 또 변화를 만들어 갔는데요. 여기서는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젖혀가면서 만약에 끊어간다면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에는 가만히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이제 판을 정리를 해나갑니다. 김은지 선수도 이 102점을 어느 정도 제압을 해두었고 이 제압을 해둔 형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의 형세를 좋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투를 걸어가지 않고 정리를 해둔 것이죠. 그리고 백도 차단을 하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가볍게 행마를 합니다. 지금까지의 이 행마를 봤을 때는 김은지 선수의 컨디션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붙여갔을 때가 중요한데요. 자, 일단 이수의 의도는 일단 백은 이곳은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끊어갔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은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 이곳을 따낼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두면 이제는 이곳을 젖혀서 전투를 하는 것이 가능해지죠. 그래서 박진솔 선수도 이 변화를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이 전투는 백이 조금 더 부담스럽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자, 바깥쪽으로 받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반대로 이 중앙 쪽의 백이 굉장히 두터워지죠. 하지만 이 한 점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일단 집으로 보면 거의 귀에서 흑이 20집 가까이 났기 때문에 이 바꿔치기는 흑이 꽤 이득을 보았고, 이 상변에 이어서 우하귀마저도 흑이 이득을 보면서 꽤 많이 앞서 나가는 형세가 되었습니다. 자, 뒤늦게 이곳을 들어가 봤지만 이미 김은지 선수는 우세한 것을 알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비껴나가는 선택을 했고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물론 백은 이 우변을 뚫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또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흑이 연결할 수가 있게 되면서 그렇게 큰 이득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자, 하나 받고 이을 때 또 이렇게 받아두면서 이제 변화가 마무리가 됐고요. 자, 지금 백은 이 자리를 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흑이 계속해서 이곳을 뛰어가자 백의 응수가 조금은 궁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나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런 자리를 들여다보고 이으면 또 이런 끼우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마음 편하게 행마를 하기에도 어려웠고요. 자, 그래서 이곳을 입구자로 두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 끼워가는 약점을 어느 정도 방비를 한 거죠. 자, 이 장면에서 오히려 김은지 선수는 조금 더 강하게 두면서 상대를 압박을 해갔습니다. 지금은 백돌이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선택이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은 팻감을 하나 활용을 하고 따냈는데 여기서 흑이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전에는 지금의 형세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가만히 있는 선택을 했는데요. 물론 여전히 흑이 좋지만 이곳의 팻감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자, 여기는 백이 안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 자, 따낸다면 자, 백은 이 백돌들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악수 팻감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 받고 그 다음에 이어도 이 악수보다는 이 악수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흑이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요. 실전에 김은지 선수는 아, 이렇게 두어도 충분히 흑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집을 살펴보면 백은 확정가가 이 우상귀 말고는 거의 없기 때문에 최대한 집을 넓히면서 이 하변 쪽을 넓게 키워갔는데요. 자, 여기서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자, 지금 돌의 흐름을 보면 흑의 흐름이 훨씬 좋기 때문에 아, 지금은 흑이 바둑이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삭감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집을 다 지어주게 되면 이런 데까지는 기분 좋은 끝내기가 될 수 있지만 이 라인으로 집이 다 나게 되면 바둑은 순식간에 미세해집니다. 거의 흑이 반집 정도 우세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바둑이 만만치 않아지는데요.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판단하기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정확한 판단을 합니다. 자, 바로 이곳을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수가 저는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속기대국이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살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갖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굉장히 과감한 선택을 했고요. 자, 이렇게 두어가면서 안형을 만들어 갑니다. 자, 여기서 백도 조금 더 강하게 두어간다면 이런 곳을 막아서 잡으러 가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호구를 치면 그래도 이 사는 형태가 어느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패 정도는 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그래도 백이 조금 더 부담스럽다 라고 판단을 하고 박진솔 선수도 바깥으로 젖혀갔어요. 그래서 이런 타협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자, 이 정도로 깬 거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백집이 다 나는 참고도랑은 조금 차이가 나죠. 자, 그래서 하변에서도 김은지 선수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백집을 잘 깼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흑의 우세가 좀 어느 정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잘 마무리를 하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자리가 정말 의외의 곳이 한 곳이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큰 자리인가? 좋은 자리인가? 굉장히 긴가민가한 자리인데요. 일단 이곳을 흑이 잇게 되면 이 백은 아직 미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늘면서 좀 흐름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항상 이 상변의 형태는 이제 이 중앙 백돌들을 신경을 안 쓰고 본다면 언제든지 뒷맛이 남아있는 자리였어요. 자, 흑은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언제든지 사는 맛이 남아있죠. 그래서 흑은 최대한 이 뒷맛을 없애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이렇게 흑이 이어서 백 대마를 미생으로 해둔다면 백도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을 이어서 판을 정리하는 것이 좋았는데요. 자, 실전에는 이렇게 막아갔어요. 물론 이 자리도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죠. 그런데 지금 이 자리를 두자 좀 그래프가 변화를 한 것은 이제는 백이 반대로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교환을 해둔 후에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이 흑돌이 미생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 흑돌은 당연히 잡힐 돌은 아닙니다. 당연히 잡힐 돌은 아닌데 이제 이 자리도 완벽하게 한 집으로 보여지지만 백이 먼저 이런 식으로 두기만 하더라도 쉽게 한 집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 집을, 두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당연히 흑돌은 잡힐 만한 돌은 아니지만 바둑이 불리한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변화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는 이곳을 받아 두었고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 백이 좀 치명적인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두어가면서 최대한 뒷맛을 남겨두고 이제 바둑을 진행을 하는 것이 좋았는데요. 실전에는 너무나도 쉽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는 흑이 먼저 두어서 이 102점을 제압을 하고 싶은 자리였는데 이렇게 백이 먼저 두어서 깔끔하게 되자 흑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어렵다고 생각할 만한 부분이 없어졌고요. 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자, 여긴 다 선수 교환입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다 해두고 이 큰 자리인 이 자리를 흑이 와서는 이제 완벽하게 흑의 흐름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갈수록 변화가 만들어질 곳도 줄어들고 있었기 때문에 백이 조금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끝내기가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 이 바둑을, 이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은 아, 이렇게 해서 김은지 선수가 굉장히 무난하게 승리를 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김은지 선수가 반집을 승리를 했는데요. 지금은 차이가 꽤 많이 나지만 저는 또 한 번 감탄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으로 좀 빠르게 넘어가 보면, 자, 끝내기는 굉장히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조금 안전하게 진행을 한 부분이 있어서 차이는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꽤 넉넉하게 제 차이가 벌어진 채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끝내기를 계속해서 큰 자리를 두고 있는 와중에 자, 이제 남아있는 큰 자리가 많이 없죠. 자, 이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이 흑 세 점이 단수예요. 단수이기 때문에 이곳을 잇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잇지 않은 이유는 백이 이렇게 교환을 하나 해두고 먹여치고, 자, 이 패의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이곳을 안 이은 것이었는데요. 자, 지금은 이곳을 이어서 버티는 것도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흑이 패를 버틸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서 두었더라면 더 많이 이길 수 있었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이 대국이 속기 대국이잖아요. 시간이 많지 않았을 텐데 여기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이곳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곳을 이어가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어도 지금은 반집은 무조건 이겨 있다라는 김은지 선수의 판단이 있었고 그 판단이 정확했습니다. 자, 이어서 끝내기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었지만 박진솔 선수가 끝내 반집을 이제 뒤집지는 못했고요. 이 대국은 김은지 선수가 승리하면서 또 팀의 승리까지 가져갔습니다.
바둑이 재밌다. K바둑.